자, 오늘 토요일이고 내일 결승인데 지금 차도 전시해놨습니다. AMG GT 오버펜더 해놓은 거랑 뭐 벨로스터 오버펜더 해놓은 거 어마무시하네. 아. 뒤에도 보시면 오버펜더 되어 있고 이렇게 디퓨저도 굉장히 길고요. F1 미등에다가 어마무시하네. 대분 퍼포먼스 그 차입니다. 이것도 대분이고. 아, 뒤에 에어 서스펜션 그 압이 있나봐요. 장치가 어제 와서 전시했나 본데.